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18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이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5번 슈어윈 움직임이 좋습니다. 가장 안쪽에서는 1번 퀴클리런 치고 나옵니다. 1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퀴클리런이 앞선 채로 1코너 먼저 진입하고 5번 슈어윈이 2위로 그 뒤를 2번 탭다운과 9번 화이트 참이 3, 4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퀴클리런 2코너 안쪽 선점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슈어윈이 2위로 그 뒤 다시 안쪽에서 2번 탭다운, 바깥쪽에서 9번 화이트 참이 3, 4위권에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4번 정상제트도 가세해 있습니다. 선두는 1번 퀴클리런이 유지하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중반 부분 달리고 있습니다. 1번 퀴클리런의 바깥쪽 변함없이 5번 슈어윈이 추격합니다. 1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2번 탭다운, 바깥쪽에서는 9번 화이트 참이 3, 4위권에서 그 뒤를 4번 정상제트와 6번 용암보스 그리고 11번 영광의 미소, 8번 원퍼트가 추격합니다. 3번 만세가 최하위권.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 진입합니다. 선두는 여전히 1번 퀴클리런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5번 슈어윈은 바깥쪽에서 2위 자리 지키는 가운데 9번 화이트 참이 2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1번, 5번, 9번 세 마리의 거리차가 좁혀집니다. 그 뒤를 2번 탭다운과 4번 정상제트, 6번 용암보스, 8번 원퍼트 따르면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선두는 1번 퀴클리런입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번 퀴클리런 선두, 바깥쪽에서는 5번 슈어윈 2위로 추격하는 가운데 4번 정상제트도 바깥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고 안쪽을 노리는 2번 탭다운과 다시 1바 기수입니다. 선두 1번 퀴클리런입니다. 바깥쪽에서 5번 슈어윈과 4번 정상제트 가세하면서 안쪽에 2번 탭다운과 함께 선두권 4파전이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안쪽에는 1번 퀴클리런, 바깥쪽에서 4번 정상제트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4번 정상제트, 1번 퀴클리런, 2번 탭다운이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4번 정상제트 송재철 기수와 함께 경주 막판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1번 퀴클리런이